스물두 명의 이십육 기 경륜 선수 중 꼴찌로 졸업한 김영수 선수. 하지만 데뷔 이후 그의 경기를 보며 모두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난 칠월 십육일 데뷔 후 펼친 열여섯 경주 모두 입상에 성공했을 뿐 아니라 매 경주 차신을 크게 벌이며 월등한 실력을 과시했습니다. 결국 지난 시월 십칠일에는 선발에서 우수로 특별 승급에 성공했는데요. 이런 실력파인 그가 어떻게 훈련원을 꼴찌로 졸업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꼴찌 졸업 후 이런 반전이 일어났는지 그의 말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훈련원에서 관리 경주를 하던 도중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다가 발등에 골절이 왔어요. 그래서 다치기 전까지는 제가 일 위를 달리고 있었는데 훈련 후보생으로서 채워야 하는 관리 경주 개수가 있는데 그것을 절반밖에 채우지 못해서 꼴찌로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종팀 선배 선수들이 말하는 김영수에 대해서 들어볼까요?
김영수 선수는 신바지를 애진혁에 바꿔 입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선수인데요. 우수급에 와서도 어, 굉장한 성적을 내고 바로 구연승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특성급 가서도 어, 에스 원까지는 예, 가능하다고 믿어 의심치 않는 그런 선수입니다. 김영수 선수의 가장 폭발적인 특징은 뭐 앉아서 스타트를 굉장히 잘합니다. 저희들끼리는 안스라고 하는데요. 저희 세종팀에는 에스에스급의 황인혁, 그 다음에 김관희 선수, 조주현 선수, 이렇게 특성급 선수들이 굉장히 빠른 선수들인데 그 중에서도 안스를 해서 가장 빠른 선수가 김영수 선수입니다. 김영수 선수가 앉아서 스타트를 하면은 황인혁 선수도 뒤에서 이제 따라가기가 이제 버거울 정도로 그렇게 빠른 선수로.
김영수 선수는 훈련원에서 운동 중에 피로골절이 올 만큼 운동량이 매우 많은 선수입니다. 훈련원에서는 비록 피로골절 때문에 꼴찌로 졸업하였지만 지금 상승세로 타가지고 특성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선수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실력을 자랑하는 김영수 선수는 중학교 때부터 사이클을 타면서 스물일곱이 되는 지금까지 자전거 외에 다른 일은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말하는데요. 무려 백여 개의 대회에 출전해서 벽을 가득 채운 그의 메달을 보면서 자전거만을 목표로 달려온 꿈나무임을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시월 십칠일 대망의 특별 승급 여부를 앞두고 있는 김영수 선수. 긴장되지만 평소 실력대로라면 잘할 수 있겠죠. 과연 이날 경주 어떻게 풀어갔을까요?
좀 신경이 많이 쓰였다거나 견제했다거나 이런 선수가 있나요?
아니요, 견제가 됐던 선수는 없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같은 팀에 배석현 선수가 있다 보니까 같이 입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긴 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같이 동반 입상을 하게 되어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그 타종선을 지날 때 김봉준 선수가 이제 앞에서 이제 빼주는 느낌이었는데 좀 세게 빼서 저는 이제 선행을 가는구나, 저 선수가 선행을 가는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젖히기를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홈 스트레치 라인 지날 때 시속이 한번 잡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여기서 힘을 안 썼다가는 나나 뒤에나 좀 말릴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거기서부터 자력 승부로 갔습니다. 저는 몰랐어요. <laughs> 몰랐는데 이제 제가 힘을 쓰기 시작할 때부터는 뒤에를 보지 않고 앞만 보고 최선을 다해 가, 갔기 때문에 네, 끝날 때까지 저는 잘 몰랐습니다, 결과를.
월등한 기량으로 특별 승급에 성공한 김영수 선수에게 유니폼과 꽃다발이 수여되고 있는데요. 경주 직후 그에게 특별 승급 소감을 물어봤습니다.
네, 아무래도 오늘 특별 승급이 걸려있는 날이다 보니까 평소 시합할 때보다 더 많이 긴장을 했는데 그래도 제가 훈련을 해왔던 거 훈련량을 생각하면서 하니까 자신감이 되돌아와가지고 경기에 임했습니다. 그 결과가 좋게 나온 것 같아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정말 어렵겠지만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난관들이 있겠지만 워낙 훌륭한 선수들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저희 팀에서 같이 훈련하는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지만 항상 자신감은 갖고 경기에 임할 것이고 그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보겠습니다. 저희 세종팀에 김관희 선수가 있습니다. 그 선수를 많이 존경하고 본받고 싶어하고 있는데 그 선수도 이제 저처럼 순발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예요. 근데 지금 특선에서 자력 승부로도 입상권에 들어가는 선수고 결승에서 일 위도 하는 그런 선수가 되었는데 저도 언젠가는 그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어, 경륜 선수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상황도 있고 또 위험한 낙차 상황도 있는데 지금처럼 과감하게 선행도 가고 젖히기도 싸서 낙차 없이 최고의 성적을 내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되길 바래. 영수야, 화이팅!
이제 우스급 와서도 지금처럼 시원하게 빵빵 때리고 다만 낙차 조심하면서 같이 열심히 시합했으면 좋겠다.
김영수 선수 훈련원에서 부상 때문에 힘들어했는데 우수 가서는 훨훨 기량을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축하합니다.
부상 전까지는 이십육 기 중 일 위를 달리고 있었던 김영수. 비록 수석 졸업자가 아닌 꼴찌로 졸업할 수밖에 없었지만 역시 그 실력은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지나친 연습으로 부상을 입고 보니 다치지 않는 경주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된 김영수. 그러려면 실력을 얼마나 더 갈고 닦아야 하는지를 벌써 깨우친 참으로 영리한 선수입니다. 타고난 기본 자질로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의 자세를 통해 앞으로 훨훨 날아서 실력을 마음껏 뽐내는 모습을 기대하며 그의 앞날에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 꿈이 있나요?
네, 제 꿈은 안 다치는 선수가 꿈인데 다치지 않기 위해서는 실력이 뒷받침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부상이 많은 경주들을 보아오면서 무조건 실력이 좋아서 잘 타서 훌륭한 선수가 아니라 안 다치고 오래 타는 선수가 훌륭한 선수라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실력이 뒷받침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자력 승부로 우승할 수 있게끔 완전한 경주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